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동구맨 김동영입니다.
서용면 서용재 팀장입니다. 오늘 우리 어디 가나요? 오늘은?
오늘은 저기 기둥.
아, 그래요?
네.
기둥?
네.
전봇대?
네, 맞습니다.
<laughs> 용운동을 사실 안 와봤잖아요.
예, 오늘 처음입니다.
네, 그래서 용운동의 숨은 맛집이 어딘가 찾아보다가 여기를 정하게 됐는데,
저희가 지난번에는 이제 돼지고기를 먹었는데 오늘은 소는 조금 비싸니까 이게 닭구이, 닭을 오늘 한번 찾아봤습니다.
뭐 닭 하면은 사실 우리 닭갈비 뭐 많이 먹긴 하지만 사실 닭구이는 잘 못 먹거든요. 색다르기도 하고 또 여기 현지인들만 진짜 아는, 오늘 현지 불렀죠.
네. 저 방금 그거
<laughs> 네, 그래서 그리고 우리가 뭐 지금 사실 12월이 됐지만 쭉 이렇게 왔잖아요. 특별하게 여러 음식점들 간 사람들을 같이 게스트로 모셔가지고
마지막 비밀 게스트가 딱 한 분 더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 해를 마지막으로 돌아보는 그런 시간인 거고, 그다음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그런 촬영입니다.
네. 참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가시죠.
배고픕니다.
배고프죠?
<laughs> 네, 춥고 배고픕니다.
춥죠? 네, 가봅시다.
여기 서 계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럴까요? <laughs> 여기서 <laughs> 서서 이렇게
배고프네요, 팀장님.
들어와 보니까 맛집의 느낌도 나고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 나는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라 빨리 주인공들을 맞이해 봐야 되잖아.
네. 네. <laughs> 저기 이미 다 수덕수덕 거리고 있는 저 분들이 다 저희 오늘 게스트입니다. 그래서 네, 빨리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한번 불러볼까?
빨리 오세요. 배고파요. 빨리 와야지 먹을 수 있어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먹읍시다.
왜 다들 개인 체험 들어오죠? <laughs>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저희끼리 하니까 어색하네요.
아, 이제 어색하네.
청장님이 늦게까지 좀 저희가 잡아두고 싶은데
그러니 오늘 구청장을 네 발로 걸어가게 하라고. <laughs> 제가 술을 조금만 먹어도 얼굴이 빨개진다는 거. <laughs>
용운동에 혹시 청장님이 추천하시는 여기 말고 맛집들이 혹시 있는지.
여기 사랑방 사장님이 또 손맛이 좋아가지고 그냥 부담 없이 가서 이렇게 정해진 그 메뉴에 따라 하는 것도 있지만 뭐 해달라 그러면은 바로바로 또 이렇게 해주시고 그래서 사랑방.
소스를 찍어 드시면 맛있답니다.
아무래도 뭐 우리가 상사가
식감이 있어요. 숯불로 구웠기 때문에 잡내가 없어요.
19,000만 원 하더라고요.
어디다요?
노량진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노량진.
노량진에 이제
키가 큰 사람은 전봇대 같다라 얘기했거든. 이렇게 큰 닭고기는 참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맛있.
맛을 댄스로 표현해 주세요. 어? <laughs> 맛도 안 보고 댄스를 하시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고기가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식도도 안 거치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자우시장이 억지로 억지로 상징적인 지역이라. 와. 아, 축제집은 재밌게 오네. 전주어로.
저희가 좀 어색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질문지를 좀 뽑아 와봤습니다.
딸바보 박희조 원하는 사위상은
오.
정치 꿈나무 대 공무원 대 사업가.
정치는 X. <laughs> 나머지 뭐 공무원이나 사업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사업하면은 삼성 말고 뭐 SK라든지 뭐 또 2등, 3등 뭐 기업들이 있어서 정치에는 아직까지 2등이 없어요. 당선 아니면은 낙선이에요. 부담을 안아야 될 리스크가 너무 크다 보니까.
입니다. 여기 직원 중에 하루 동안 직급이 바뀐다면 청장님하고 바꿀 사람이 누굴 선택할지.
저도 한번 동해 한번.
와.
내가 이제 평생 하던 게 이제 주민들하고 소통하고 이제 공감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우리 한대진 팀장님 근데 구청장 좀 잘 할 수 있으나 모르겠네.
제가
어떻게 팀장님?
안 됩니다.
내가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카투샤의 추억은?
오.
카투샤 나왔어요?
네, 신상을 또 다 들춰갖고 왔네.
젊었을 때 군대 가기 전에 카투샤가 진짜 가고 싶었는데 그 전방 이렇게 돌면서 공연을
아, 그때는 그럼 뭐 담당했어요?
가수들. 아, 그때도 기타 했어요.
내가 오히려 질문하네. <laughs> 다수의 이제 미군들하고 우리 같은 카투사가 딱 한 명씩 이렇게 배정이 되거든요. 영어로 이렇게 작전을 이렇게 받아서 작전을 영어로 이렇게 지시하는 거예요. 영어로 받아 영어로 지시하는데 사실 영어를 카투사에서 근무한다고 해서 완벽하게 하지는 못하거든요. 감으로 그냥 하는 거지. 훈련이 이렇게 잘 이렇게 원활하게 될 때 이런 때가 참 그때가 가장 이렇게 보람 있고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재미가 없나 보네.
그리고
축구 얘기할까 그럼?
한번 이거 좀 한번 보여드려요.
어려워 이게?
한번 보여드려.
직원들 사이에서 포카 청장님이라는 말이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포카가 뭐야 근데 나 모르겠네.
여기 있는 귀여운 동물이에요.
아,
누가 청장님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제 사진을 많이 쓰잖아요, 이 사진을. 보면은 특징적인 게 있어요. 특히 캐리커처를 그리려면은 꼭 빼놓지 않게 되는데 이가 토끼 같다는 얘기예요. 토끼 이빨. 토카라는 건 처음 들어보네. <laughs> 이가 좀 토끼 이빨처럼 이렇게 생겼더라고 많이들.
아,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딸바보라는 소문이 있는데 데이트 자주 하시나요?
딸내미가 남친이 생겨가지고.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기분이 배신감.
혹시 그러면 따님께 영상 편지 한번 서운한 마음.
사랑합니다. 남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에 이제 늦게 가거나 좀 주말에 되면 업어달라고 막 업고 그래. 그 녀석이 막 업어달라고 징그러가지고 하지 말라고 막.
사모님도 한번 또 업어주세요.
무거워서 안 돼. <laughs> 관절 보호 차원이 안 돼. 자, 네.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요. 외모 관리 혹시 하세요?
야외 행사 많아가지고 선크림.
네. 아, 선크림 바르세요?
비비크림.
아, 비비크림 바르세요?
근데 피부는
네. 약간 타고난 것 같아요. 그럼 청장님이 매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머리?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이게 자꾸 빠져가지고.
저 청장님 저 약 먹습니다.
저희 같은 데
예, 같은 데. 그 중구 산성내거리, 산성내거리.
거기
직원들은 진짜 너무 다 가르쳤어요, 제가.
그때
그 공무원 하시기 전에 꿈이나 뭐 이런 게 따로 있으셨나요?
예전부터 백댄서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 욕구를 지금 줌바로 표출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표출해갖고.
어떤 가수 백댄서를 하고
김완선? 드세요.
맛있어?
맛있다.
아우, 시원하네.
사막의 오아시스를 발견한 느낌.
냠냠냠냠냠.
아, 진짜 별로예요?
예전에 사기업 다닐 때 저희 이제 지사가 남자가 14명이었거든요. 모든 사람들 13명한테 다 이렇게 손편지 써주고 울면서 뽀뽀해주고 끝났어요. 정이 많아서 아직도 잘 지내고 있는데 저는 뭐 청년 아버지 같은
아버지?
아버지 같은 이제 그런 마음.
I love you.
동사사를 하면서 그래도 많이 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사람이 진짜 이 동사사를 잘 안 보는데 볼 때마다 되게 놀란대요. 아닌 것 같다고. 제 친구들도 진짜 너 이렇지 않은데 어떻게 하냐 맨날 그러거든요. 그래서 게스트들도 보면 되게 열심히 하시는 거 보니까 또 덩달아 이렇게 막 열심히 하게 되면서 또 이런 청장님에 대한 표현도 하는데 오늘 약간 취한 김에 하겠습니다. 청장님 사랑합니다. <laughs> 집사람 보고 있나?
<laughs> 사랑합니다.
와, 어느 3시간이 지났습니다. 우리 청장님을 모시고 가족들이 술도 먹으면서 우리 또 친해지는 시간을 가졌는데 1회 출연자이신 신 팀장님께서 어떤 감정을 가지고 계신가요?
2화가 나올 수 있을까 좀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이제 MC들이 잘하고 또 출연하신 분들이 잘 해주셔가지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이 올해 마지막 촬영을 또 청장님하고 같이 해서 굉장히 뜻깊은 것 같습니다.
처음 촬영했을 때 눈이 오는 겨울이었는데 어느덧 벌써 12월 다시 겨울이 와서 이렇게 마지막 촬영을 하게 돼서 행복합니다. 내년에도 이 동사사가 없어지지 않고 유지돼서 쭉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팀 내에서 영상 찍는 일이 많은데 이렇게 다른 부서분들이랑 같이 좋은 자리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정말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동구에 이렇게 맛집이 있다는 걸 소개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동구도 이렇게 맛있는 게 많다. 이것을 통해서 많은 걸 알게 되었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대화했던 게 되게 기분이 좋았고 저는 뭐 자연스럽게 부담 없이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친구들한테 영상 공유가 많이 돼가지고 친구들이 실제로 이제 식당에 가서 막 너무 맛있었다, 뭐 다른 촬영도 하냐 해서 다른 에피소드 나오면 챙겨보겠다고 많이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되게 의미 있고 소상공인분들에게도 힘이 되는 영상이 되어주어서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촬영을 통해가지고 동구의 그런 골목에 있는 좋은 식당들을 많이 알게 돼서 너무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마음 편하게 집무실이나 뭐 이렇게 행사장에만 보다가 이렇게 좀 편안하게 술 먹으면서 음식 먹으면서 여러 가지 내 좀 속에 있는 그 진솔한 마음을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네요.
그 동사사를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어떤 초심들이 계속 바뀌지 않고 계속 가게 된 거는 물론 뭐 여기 나오신 게스트분들도 있지만 어떤 사장님들의 어떤 양해가 있지 않았나. 저는 할 때마다 되게 맛있게 또 배려해 주셔가지고 여러 가지 우리가 먹는 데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정말 동구에 있는 모든 소상공인들, 식당이 아닌 또 다른 곳들, 그런 곳들까지 가서 멋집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때까지 청장님 많은 응원해 주실 거죠?
화이팅!
동구에 사는 사람들이 딱 1년이 된 것 같습니다. 1년 동안 굉장히 많은 분들이 동구에 사는 사람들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다음 소상공인 활성화에 그 힘을 내주셨는데 너무 감격스럽고 구독자가 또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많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쭉쭉쭉 나가서 또 다른 직원들이 또 좋은 그런 식당을 많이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동픽!
화이팅!
와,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하나, 둘, 셋!